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가 찌릿하거나 뻣뻣하신가요? 오늘 알려드리는 세 가지만 바꾸면 훨씬 편해집니다. 첫 번째, 허리를 먼저 펴지 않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일어날 때 허리를 쭉 펴는데 이 동작이 허리에 가장 큰 부담을 줍니다. 허리가 아니라 다른 곳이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. 두 번째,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밀듯이 일어나기입니다. 허리 대신 엉덩이와 다리가 힘을 쓰도록 엉덩이를 먼저 살짝 앞으로 이동시킵니다. 그리고 천천히 일어나면 허리가 훨씬 편안해집니다. 세 번째, 발을 몸 가까이에 두기입니다. 발이 너무 멀면 허리가 힘을 써야 합니다. 발을 조금 더 가까이 두면 다리가 자연스럽게 몸을 일으켜줍니다. 작은 동작 하나가 허리를 바꿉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허리 부담을 줄여주는 쉬운 루틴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